중소벤처기업부는 십삼 일 ‘K-뷰티·푸드 우수 중소벤처기업 시상식’을 개최했습니다. 중기부는 지난 칠월 ‘K-뷰티 중소벤처기업 글로벌 경쟁력 강화 방안’을 발표했습니다. 그 후속 조치로 ‘K-뷰티 크리에이터 챌린지’, ‘K-슈퍼루키 위드 영'을 추진했고, 지난 오월 발표한 중소벤처기업 글로벌화 대책의 후속 조치로 ‘K-뷰티 푸드기업을 육성하는 ‘K-전략품목 어워즈'도 진행했습니다.
너무나 많은 역량을 가진 우리 중소기업, 이 분야의 중소기업들이 세계의 시장에 나가고 싶어도 어떻게 나가야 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면 역량 있는 분들을 먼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. 그렇게 확인된 분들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가져가자. 이게 저희의 생각이었고 그 전 과정에서 오늘도 제가 보니까 정말 좋은 제품들이 많이 좀 선정이 되었습니다. 이미 아마존에서도 팔리고 있고.
이날 시상식에서 ‘K-뷰티 크리에이터 챌린지’ 내 수출 유망 제품 트랙과 신제품 아이디어 트랙에서는 각각 주식회사 리퀴드네이션과 주식회사 레이어스 코스메틱이, ‘K-슈퍼루키 위드영'에서는 주식회사 코스멘토 코리아, ‘K-전략품목 어워즈의 뷰티푸드 분야에서는 각각 주식회사 정샘물 뷰티와 주식회사 뉴 헤리티지가 일 등 기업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.
현재 K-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어, 그걸 정말 실감하고 있는 이 시장이 커가는 상황 속에서도 저희와 같은 수출 초보 기업이 아, 발돋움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신 중기부와 아마존에게 깊은 감사를 표현드리면서.
이번 기회를 좀 잘 발판 삼아서 저희가 K-뷰티를 넘어서 세계 뷰티 시장에서 한 획을 긋는 그런 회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선정 기업에 대해서는 향후 각 프로그램별로 중기부와 민간 협력기업이 함께 다양한 수출 지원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